천구백팔십삼 년 초 서울대 법대 학생 석동현 씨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난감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쩔 수 없이 확인을 해보기로 했죠.
내가 내가 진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부탁드립니다.
상황은 이랬습니다. 졸업앨범에 쓰일 사진 촬영 등은 이미 모두 마친 상태였고, 그 해부터 앨범 마지막 부분의 졸업생 명부에 학생들의 본적지와 출신 고등학교를 기재하기로 했기 때문에 앨범 제작 책임을 맡고 있던 석 씨는 학적부를 뒤져가며 그 내용을 확인하고 있었는데요. 다른 친구 선배들은 모두 확인이 가능했는데 유독 한 선배만 학적부를 찾아낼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선배는 석 씨를 비롯해 동기들인 칠구 학번 학생들과 아주 가까운 사이였는데요. 대략 삼 년간 같은 학교에서 함께 수업을 들으면서 지내왔고, 그 중에서도 특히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했던 윤석열, 남기춘 등의 칠구 학번 학생들과 각별히 친했을 뿐 아니라 법대 복학생 동아리 대표와 서울대 전체의 검정고시 동기회장을 맡는 등 여러 모임에도 주도적으로 참여해왔고, 더구나 팔십이 년 사월에는 법대 황모 교수가 주례를 맡아 결혼식을 치르기도 했었죠. 한마디로 그 선배는 서울법대에서 그야말로 인싸 중에 인싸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석 씨는 더욱 어리둥절하고 난감했던 것이었고요. 석 씨는 확인을 위해 그 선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찬경이 형, 형 학적부를 찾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된 거지? 형 몇 년도에 입학했어? 그게 무슨 소리냐며 당장이라도 따져 물을 줄 알았던 전화기 너머의 그 선배 김찬경은 하지만 뭔가 시큰둥하게 얼버무리려는 기색이었습니다. 아, 언제 입학했더라? 기억이 잘 안 나네. 내가 일이 좀 있어서 나중에 다시 통화하자. 아니 형, 그걸 어떻게 기억을 못해? 통화가 그렇게 끝나자 석 씨의 의구심은 오히려 더 증폭되었죠. 그는 어쩔 수 없이 학적과에 확인을 해봤습니다. 당시에 삼십여 년 동안 근무해온 최모 주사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은 석 씨가 얘기한 김찬경이라는 이름을 듣자마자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법대생이라면 내가 다 기억하는데 그런 사람은 입학도 졸업도 한 적이 없어. 그 단호한 대답에 석 씨는 이 사태가 뭔가 좋지 않은 결말로 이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함께 강의를 듣고 공부도 하고 술도 마시고 엠티도 갔던 그 선배 찬경이 형에게 마지막 기회를 한 번 더 주기로 결심했고요. 그에게 연락을 해서 증빙 서류를 내보라고 통보합니다.
하지만 아무 연락이 없었고 오히려 그날 이후 학교에서 찬경이 형의 종적을 찾을 수가 없게 됐죠. 서울대 법대 인싸 김찬경은 가짜 대학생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 무렵 서울대학교 학생을 자처하는 가짜 대학생은 상당수 존재했다고 합니다. 육 년 동안 십여 개 학과와 두 개 대학원 학생을 빙자한 김모 학생도 꽤 유명했다고 하고요. 그 밖에도 학교로 가짜 학생을 찾는 편지도 날아오고 직접 찾아왔다가 가짜임을 확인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김찬경의 서울법대생 행세가 유독 충격적이었던 것은 다른 가짜 대학생들은 그저 대충 몰래 강의를 듣거나 학교 안팎에서 학생 행세를 하는 차원에 그쳤지만 김 씨는 만 삼 년 동안 법대를 그야말로 종횡무진 누비며 많은 학생들에게 의심의 여지 없는 법대의 마당발로 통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에게 술을 마시자, 엠티를 가자, 미팅을 하자, 고민 상담을 해주마. 이처럼 사람 좋은 선배 노릇을 톡톡히 해왔음은 물론 법대 교수들에게도 서슴없이 다가서서 진로를 상담하기도 했다고 하고요. 그런 이유로 그를 따랐던 몇몇 후배들의 충격과 분노는 상상을 초월했다고 합니다. 특히 앞서 언급한 법대 칠, 구 학번은 계열별로 신입생을 뽑았던 칠, 팔 학번 이전과는 달리 학과 단위로 입학을 했기 때문에 동기생들끼리 상당히 친밀하게 지냈던 사이였다고 하는데, 그처럼 친밀한 동기생들 사이에서 사람 좋고 술 좋아하는 선배 찬경이 형의 인기가 상당히 높았다는 거죠. 특히 그와 자주 어울렸던 후배 윤석열, 남기춘 씨 등은 배신감에 치를 떨었고요. 자신들이 찬경이 형이라고 부르며 믿고 따랐던 가짜 대학생 김찬경을 가만두지 않겠다고 몽둥이까지 들고 신림동 일대를 찾아다녔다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물론 사실 여부는 불분명하겠죠. 어쨌거나 그의 거짓말은 천구백칠십팔 년 군복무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실제로는 중학교도 채 졸업하지 못한 김찬경은 군대에 가기 전부터 그리고 군대에 가서도 내가 서울대에 다닌다 이렇게 말하면서 주변 인물들에게 허세를 부렸다고 전해지는데요. 사실 이때의 거짓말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짓말일 뿐이었는데 군복무를 하던 그에게 진짜 서울대 법대를 다니다가 입대한 후임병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되자 사실은 그게 거짓말이었다 이렇게 털어놓을 수도 없었던 그는 나 사실 검정고시 출신인데 서울대 법대 합격하고서 바로 군대에 왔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후임병과 친하게 지내기 시작했죠.
그리고 전역 후에 복학한 그 후임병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서울대 법대생 행세를 해왔던 것입니다. 거짓말을 하다가 들통날 위기를 오히려 그 거짓말을 진짜처럼 만들 기회로 삼았던 것이었는데요. 그렇게 학교를 다니면서는 앞서 언급한 것처럼 아주 적극적으로 학교 생활을 했고 후배뻘인 칠구 학번들과 특히 친하게 지냈던 것입니다. 심지어 같이 공부하던 법대생 중 한 명은 자신의 사촌 여동생을 이 찬경이 형에게 소개해주기도 했는데요. 큰 병원 이사장의 딸이자 당시 이화여대 간호학과에 다니던 여대생이었다고 합니다. 둘은 연애를 하던 중에 아이를 갖게 됐고 재학 중에 결혼을 결심하게 됐는데 여기서도 김찬경의 놀라운 배짱과 언변이 드러나는 일화가 있습니다. 결혼은 해야겠는데 아무리 처가가 부잣집이라고는 하지만 자기 체면을 생각했던 김찬경은 자신이 과외를 하던 학생의 집에 찾아가서 내가 신혼살림을 차릴 집이 없으니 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나에게 빌려달라. 내가 누구냐. 앞길이 창창한 서울법대생 아니냐. 이러면서 그 학부모를 상대로 돈을 뜯어냈다는 겁니다. 정말 보통 사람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너무나도 뻔뻔해서 대단하게 느껴지기까지 하는 일이죠. 그렇게 전셋집을 얻고 학교 동기 후배들은 푼돈을 모아서 냉장고를 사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서 나왔듯이 법대 황모 교수가 주례를 섰고 그렇게 신혼생활을 시작하려는 때에 가짜 대학생이라는 사실이 탄로난 거죠. 윤석열 대통령, 남기춘 전 검사장, 석동현 전 검사장 말고도 이 어이없는 거짓 행각에 분노한 다른 많은 법대 학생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들 중 일부에게 김찬경은 내가 사법시험 일 차에서 한 문제 차이로 아깝게 떨어졌다. 그런데 이제는 결혼도 해야 하니 사시는 포기하고 회사에 다니겠다. 이렇게 신세한탄도 했었다고 합니다. 이 얘기를 듣고서 적지 않은 교수와 학생들이 그의 미래를 축복해주기도 했었다고 하니 가짜 대학생임을 알고서 얼마나 충격을 받았을까요? 그래서 그 사람들 중 일부는 그의 말이 정말 사실이었는지 법무부에 시험 성적 확인도 해봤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한 문제 차이가 아니고 이십육 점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 어이가 없어진 일부 법대생들은 그의 집에 심지어 쳐들어가기도 했다는데 그때 아이를 막 출산하고 산후조리 중이었던 그의 부인 하모 씨를 보고서는 그냥 힘없이 돌아섰다고 하고요.
이런 가짜 서울법대생 사건이 터진 것은 천구백팔십삼 년 이월이었는데요. 사실 특별한 업무방해라든가 학생증 등의 공문서 위조로 이러한 범죄를 기소하기에는 당시의 상황이나 여건이 좀 애매한 부분도 있었고요. 또 법대 학생들이나 서울대 측에서도 이 사건을 너무 확대시키고 싶어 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즉, 사회적으로는 어느 정도 매장을 당했지만 법적인 처벌은 딱히 받지 않았던 셈인데요. 게다가 아이까지 낳은 상황에서 당시만 해도 이혼이라는 것을 큰 부담으로 여겼기 때문에 처가에서도 고민을 했지만 결혼 생활은 지속할 수가 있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김찬경의 사기 행각은 여기에서 멈추질 않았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이 년 삼월부터 사법시험 일 차를 통과한 서울법대 합격생이라는 타이틀로 잠실에서 과외를 해오고 있었는데요. 이 학생의 대학 지원 과정에서 눈치작전비라는 명목으로 오십만 원을 받고 그럼에도 대학에 떨어지자 내가 입학시켜주겠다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오백만 원을 다시 받아내는 등 총 천육백만 원을 받은 혐의로 천구백팔십사 년에 구속되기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앞서 언급했듯이 결코 보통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거의 사기 결혼이나 다름없는 결혼 생활에 기가 죽을 법도 한데 그는 오히려 부잣집인 처가에서 사업자금을 얻어내서 지속적으로 사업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들 중에 대다수는 실패했지만 그 중에 채석장 사업에서 큰 성공을 거뒀고 구십 년대 이후에는 테헤란로에 빌딩을 사는 등 엄청난 부를 축적했다고 하는데요. 이 무렵에는 서울대 법대 동창회에 아무도 부르지 않았는데도 자발적으로 참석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동문들은 다들 그의 참석에 의아해하고 일부는 또 불쾌하기도 했지만 굳이 그 자리에서 언쟁을 벌이거나 충돌할 필요도 없고 더구나 재력가인 그가 동창회에 기여하는 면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아, 그냥 이렇게까지 신기한 사람도 있구나 하면서 넘겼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는 자신의 가짜 대학생 빙자 행각이 당시 독재 정권의 음모였다고 동창회에서 떠들어댔다는 정말 믿을 수가 없을 정도의 초합금 강철 멘탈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까지 전해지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김찬경은 나중에 미래저축은행을 만들어서 불법대출 횡령 등의 혐의로 처벌을 받게 되고 영업정지 직전에 회사 돈을 가지고 중국으로 밀항하려다가 체포돼서 역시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말은 허언이 아님을 입증하는데요. 이천십삼 년에 징역 팔 년을 받아서 아마도 무사히 복역을 마치고 지금은 어딘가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같이 공부했던 친한 후배들, 사실 후배는 전혀 아니지만 한때 그랬었던 분들은 모두 그가 복역하는 동안 검사장 타이틀을 달았고요. 그분들 중에서 남기춘 검사장 같은 분은 심지어 나중에서도 아, 그때 내가 제대로 손을 봐줬어야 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분개하기도 했다는 말이 지면을 통해서 확인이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자신의 저서에서 이 어이없었던 사건을 언급하기도 했고요. 사건실화 오늘의 사건 파일, 서울대 법대 학생들과 교수들이 모두 감쪽같이 속았던 미래저축은행 김찬경 전 회장의 삼 년 동안의 가짜 대학생 사기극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